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초등 심화라든지 아니면 개념 독학 이런 거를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이런 거를 강조하는 이유가 고등학생들을 이렇게 지도를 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안 돼 가지고 아이들이 수학을 굉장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고2 문과 학생인데요. 전형적인 문과 학생입니다. 모의고사 기준으로는 4등급 정도 나올 것 같고요. 학교 내신 같은 경우는 아마 3등급 정도 나오는 학생입니다. 고3 때 재수생들이 결합을 한다면 모의고사 성적이 5등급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 학생이죠. 전형적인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제가 보통 상담을 해보면 초중 때 개념 위주로만 공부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심화나 그런 건 도전하지 않고 개념 위주로만 공부를 했죠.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빨리 잊어먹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특징은 조금만 응용이 되면 문제를 못 푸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형적으로 수학이 약한 학생들, 문과 학생들의 특징이죠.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요 학생이 내신 대비로 수능 특강, 고3들이 보는 수능 특강을 공부를 하다가 질문한 수능 기출에서 출제된 30번 킬러 문제. 자, 이 문제를 어떤 식으로 요 학생한테 가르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자, 이 문제는 2020학년도 수능에 30번으로 출제된 문제입니다. 정답률이 이제 5%밖에 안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실제로 풀어보면, 여유 있게 풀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많이 어렵진 않지만 아이들이 이제 모의고사 100분이라는 시간 속에서 문제를 풀다 보면 많이 당황도 하고 그리고 시간도 쫓기다 보니까 정답률이 좀 많이 낮게 나오는 거죠. 이 정답률만 가지고 언급을 해보면 어쨌든 이 문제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5%만 풀었으니까 이 수능을 응시한 학생들 중에서 95%는 못 풀었다라는 걸 뜻합니다. 제가 보통 주장하는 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심화를 하면서 심화 능력을 기르고 추론 능력, 문제해결 능력을 차근차근 길러야 고등학교 가가지고 수학을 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초등 심화를 보통 하는 아이들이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고등으로 치면 3등급 정도까지 해당하는 학생들인데요. 이런 학생들이 초등 때 최상이나 이런 심화를 하고 역시 중등 때도 마찬가지죠. 일품 정도의 심화를 얘네들이 합니다. 그런 학생들의 비율이 대략 한 20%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정답률이 5%면 95%가 못 푼 거죠. 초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심화까지 열심히 한 비율들이 한 20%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20%에 해당하는 아이들 중에 일부가 5% 안에 들어가서 이 문제를 푼다라고 보면 타당하겠죠. 근데 야, 초등 심화 할 필요 없고 중등 심화도 할 필요 없고 그냥 개념만 가지고 진도를 빼라. 진도 빼고 고등부터 심화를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고등부터 심화를 해서 충분히 할 수 있으면 이 5% 안에 어떻게 든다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 5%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심화 능력들을 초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연습한 이 20% 중에 일부 아이들이 대부분 이 5% 안에 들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분들이 고등수학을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이 예를 들면 그냥 4등급 정도 갈 수 있다라는 걸 뜻하는 건지 아니면 뭘 뜻하는 건지, 그러니까 고등부터 갑자기 충분히 심화를 잘해서 이런 문제를 푼다라면, 그 아이들이 이런 문제 5% 안에 들어 푼다라면 요 20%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뭐가 된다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부터 심화를 연습했고 심화 능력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된 요 20% 학생들이 대부분이 이제 이 5% 안에 들어가는 것이지, 초등하고 중등 때 개념 위주로 했다가 고등학교 때 갑자기 심화 능력이 빵 생겨가지고 이 5% 안에 들어가는 거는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4등급이라는 거는 백분위로 23%에서 40% 안에 드는 학생들을 뜻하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학생들이 어떻게 갑자기 5% 안에 들어간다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이런 문제를 풀리기 위해서 보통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어떤 식으로 지도를 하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보통 지도하는 방식이 초등학교 학생들하고 똑같은데요. 수능 기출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분석하는 방법들을 가르쳐 줍니다. 해설지를 분석을 해서 전체적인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들을 본인들이 이해를 하고 그런 과정들을 스스로 만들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죠. 그 전에는 이런 난이도 높은 문제들을 아이들이 딱 보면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하나씩 유도를 해줍니다. 기출 분석을 하기 전에 이런 문제를 그냥 아이들이 어쨌든 틀을 받으면서 풀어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법들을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보통 뭐냐면, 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을 정리를 해줍니다. 수리논술 문제를 풀 때도 똑같이 해주는데요. 개요 작성을 어느 정도는 시키는 겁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다. 간단하게만 적는 겁니다. 두 번째, 3차함수라는 이런 조건이 있잖아요. 3차함수 그래프 개형 세 가지는 기억을 해라. 떠올려라. 그러니까 너가 배운 것들은 다 정리를 해놔라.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는 다 기본 개념입니다. 기본 개념으로 3차함수 그래프 개형 세 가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 이런 거는 떠올릴 수 있는 겁니다. 가하고 나라는 조건들도 정리를 하라고 이렇게 시킵니다. 네 번째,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F0이 0이고 F-1이 1이다. 이렇게 정리를 시키고요. 다섯 번째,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F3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렇게 문제를 요약 정리, 개요 작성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분석을 해서 풀 수 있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일단은 쭉 내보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어떻게 풀어야 될까 생각을 해보라는 겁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마지막 줄에 있는 거 F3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제 fx를 찾아야 되는 거죠. F3을 구하기 위해서는 fx를 찾아야 된다. 그럼 fx는 3차 함수니까 미지수가 몇 개냐? 미지수가 4개다. 그럼 미지수가 4개인 거를 구해야 되니까 식을 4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지금 보니까 주어진 식이 요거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딱 됐습니다. 보통 연립방정식을 풀 때 미지수가 4개인데 식이 4개면 풀 수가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러면 어쨌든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는 조건들이 주어졌다라는 거고, 이걸 가지고 이제 접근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가 뭐냐면 일단은 기본적인 개요 작성과 문제를 풀기 위한 어떤 전체적인 내용들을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연습장을 가지고 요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해놔라. 이게 1단계다. 그럼 이거를 가지고 하나씩 차근차근 접근을 해봐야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접근을 할 때 가장 먼저 이용을 해야 될 것들은 3번 조건이기 때문에 3번 조건을 가지고 너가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해봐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라고 제가 아이디어만 주는 거죠. 지금 fx-x가 0이다. 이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 라는 조건이 주어졌으니까 fx-x라는 함수를 gx라고 놓고 한번 접근을 해봐라. 여기까지 일단 힌트를 줍니다. 보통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주면 본인이 찾아냅니다. 만약에 못 찾아내면 제가 좀 거기서 또 한번 도움을 주는 것이죠. 초등학교 최상위 힌트 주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이 조건을 gx를 이렇게 치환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찾아냅니다. F0은 이건데 F0이 0이라고 놨으니까 G0이 0이다 라는 거 찾아내고요. 얘를 미분을 해주면 g'x가 f'x 마이너스 1인데 g'1이 f'1 마이너스 1. 근데 f'1이 1이니까 얘가 0이다. 이런 것도 아이들이 이제 보통 찾아냅니다. 아이가 여기까지 구하고 나면 여기서부터 제가 해볼게요. 그런 아이도 있고, 여기서 이제 실마리를 못 찾는 아이도 있는데, 실마리를 못 찾으면 요 단계까지 이제 한 거잖아요, 아이가. 그럼 한 20% 정도 지금 접근을 한 겁니다. 그럼 요 단계에 대해서 gx를 추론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는 거죠. Gx라는 그래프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니까 g0이 0이라는 조건하고 g'1이 0이라는 조건, 이 조건을 가지고 네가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찾아봐라. 그리고 gx가 0이 되는 조건이 실근이 두 개라는 것도 있으니까 이거를 조합을 해서 그래프, 너가 찾아낼 수 있는 그래프 개형을 한번 다 그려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아이들이 한 10분 정도 있으면 그려낼 수 있고요. 못 그려내는 아이들도 있겠죠. 그럴 때는 이제 같이 그려주면 됩니다. 가능한 것들을 하나씩 본인이 분류해서 그릴 수 있는 능력, 이런 게 수학적 사고력이고, 어렸을 때부터 차근차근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본인이 분류해서 찾아내는 연습들을 해야 이런 것들이 쉽게 되는 겁니다. Gx는 3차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데 실근이 두 개다. 실근이 두 개니까 x축과 교점이 두 개다. 그러면 이런 거 관련한 그래프를 네가 한번 그려봐라. 그러면 아이들은 보통 요 정도까지는 잘 그립니다.
X축과 접해야 실근이 두 개니까 이런 그래프 아니면 이런 그래프가 될 것이다 라는 것까지는 아이들이 쉽게 그려나갑니다. 이 그래프에서 G0이 0이 돼야 되니까 요 지점이 만약에 0이라고 가정을 하면 요 지점이 뭐가 되냐면 요 지점이 1이 되면 G0은 0이라는 조건도 만족하고 G'1은 0이라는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G0이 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0이라고 놓는다면 G'1이 0이 돼야 되는데 G'1은 0이 될 수가 없겠죠. 여기 1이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G0이 0이 되는 위치가 여기가 0일 수도 있고 여기가 0일 수도 있는데 이 지점을 0이라고 하면 G'1이 0이 될 수가 없어서 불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가능한 거는 어디가 되느냐? 요 지점이 된다 그 말이죠. 여기가 0이 되고 여기가 1이 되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고 맞아 떨어진다. 이렇게 하나씩 문제들을 분류하고 만족하는 것을 찾는 게 전형적인 수학적 사고력을 요구하는 문제입니다. 초등학교 최상위를 풀 때도 이렇게 하나씩 분류하고 찾고 추론하고 그런 것들이 나름 소중한 행위라고 했죠. 이렇게 고3 킬러 문제를 풀 때 다 하나씩 다 이용이 됩니다. 그런 능력들이요. 연습들이. 자, 두 번째 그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G0이 0이니까 0이 되는 위치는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만약에 여기를 0이라고 하면 G'1이 0이 되는 게 불가능하죠. 이게 불가능하니까 얘는 아니다. 그럼 뭐가 돼야 되느냐? 이 경우는 여기가 돼야 된다. 그래서 G0이 여기가 0이 되면 G'1이 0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풀면 이제 거의 30%까지 아이들이 완성을 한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 가능한 그래프가 1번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가능한 그래프가 2번이 있으니까 1번과 2번을 대수적인 식으로 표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이용하지 않은 조건, 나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그래프를 찾아주면 끝입니다. 만약에 지금 1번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 식을 만드는 대수적인 조건은 이게 되겠죠. 이 gx라는 그래프는 x축하고 만나긴 만나는데 0하고 1에서 만난다. 0은 그냥 만나고 1에서는 접하니까 요거의 그래프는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이런 형태의 꼴이 될 것이다. 기하학에서 접할 때는 대수적으로 이러한 중근의 꼴을 갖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이 정도는 기본 개념으로 교과서 개념에서 학습했던 거라 이런 것들은 아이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지점의 좌표를 구할 때 보통 확장 개념이라고 해서 기본 개념에서 물론 유도해가지고 우리가 충분히 찾아낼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보통은 수학 선생님들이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왜 그런지를 다 증명을 해주고 유도를 해준 다음에 아이들한테 3차함수 그래프가 가지는 성질 해가지고 극소값하고 극대값을 기준으로 접하는 x축과 평행한 직선을 그리게 됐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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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변곡점 교육과정에 빠져 있지만 3차함수는 대칭함수이기 때문에 대칭점 변곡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곡점에 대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이 간격이 4등분이 된다라는 것들을 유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보통 고3 학생들은 이걸 증명을 해준 다음에 암기하라고 시킵니다. 이 결과는 자주 이용이 되니까요. 그럼 문제를 풀 때 계산 과정이 한 2분에서 3분 정도 단축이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4등분이 된다. 극대와 극소를 기준으로 x축과 평행한 직선을 그린 다음에 여기 대칭점, 변곡점의 기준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 간격이 4등분이 된다. 4등분이 되니까 요 지점이 0이고 요 지점이 1이면 2분의 1 간격이죠. 한 칸이. 그래서 여기서도 2분의 1 간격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요 지점의 위치를 2분의 3이란 걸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gx 같은 경우는 x축과 만나는 점이 여기 0 하나 그리고 2분의 3 하나. 근데 0은 접하니까 제곱식 이런 꼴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렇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풀어주면 거의 한 50%에서 60%까지 문제가 완성이 된 거고요. 그 다음 아이들한테 마무리를 해보라 이렇게 또 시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 나라는 조건, 나 조건을 지금 이용하지 않고 문제를 풀었으니까 마지막에 나 조건을 이용해서 너가 문제를 접근해 봐라 이렇게 유도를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아이들이 한 10분 정도 있으면 선생님 풀었어요 하는 아이들이 있고, 아니면 또 여기서 또 안 돼요 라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라는 아이들이 생기면 그때 이 부분을 정리를 해주는 거죠. 지금 gx를 fx 마이너스 x라고 놨기 때문에 결국 fx 더하기 x라는 식은 gx에다가 2x를 더하면 됩니다. 자, 따라서 지금 우리가 이용하지 않은 거 fx 더하기 x가 0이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 요거를 이용을 해보면 fx 더하기 x가 gx 더하기 2x가 되고 이게 0이 되는 그런 실근의 개수가 두 개라는 거죠. 그럼 그걸 이용을 하면 됩니다. 요 케이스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gx가 요 녀석이니까 당연히 gx 더하기 2x는 k의 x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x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의 실근을 구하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해보면 이러한 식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게 0이 되는 x의 값을 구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봤더니 지금 얘는 근이 하나 나오는데요. K가 지금 양수고요. 그 다음 x 빼기 1의 제곱도 0 이상인 값이고 거기다 또 양수를 더했기 때문에 이 지점이 절대로 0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가 0이 될 수 없으니까 근이 두 개가 될 수 없겠죠. 실근이 두 개인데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건 근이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그러면 요 케이스는 결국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해봤더니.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접근을 하면 됩니까? 지금 남아있는 게 요 녀석이니까 요 녀석을 가지고 똑같이 접근을 해보면 됩니다. 얘는 안 됐으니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지금 사용하지 않은 gx 요 녀석을 한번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kx의 제곱 x 빼기 2분의 3, 그 다음에 2x를 더해야 되니까 더하기 2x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인수분해 x로 묶어주고요. k의 x, x 빼기 2분의 3, 그 다음 더하기 2, 이렇게 우리가 또 식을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니까 여기 근이 하나 있잖아요. 그럼 요게 이제 중근이 되든가 아니면 이거의 근 중에 하나가 얘랑 똑같은 근이 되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도 또 하나씩 차근차근 분류를 해서 풀어봐야 됩니다. 자, 지금 x equal 0이라는 근이 요 녀석의 근이 돼서 근이 두 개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얘가 0이 나와야 되거든요. 0을 대입하면 이 부분은 0이 되지만 이 더하기 2라는 부분이 있어서 이 값이 0이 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x equal 0이라는 값이 이 식이 0이 되게 하는 그런 x는 아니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제 뭐냐? 요 녀석이 중근을 가져야 된다. 지금 근이 두 개가 돼야 되는데 여기 근이 하나 있다. 유일한 방법은 얘가 중근을 가져서 전체적으로 근을 두 개가 되는 방법밖에 없다. 그럼 얘가 중근을 가질 조건은 뭐냐? 판별식이 0이다라는 걸 이용을 하면 되겠다. 판별식 0이라고 놓고 k값을 구하면 k가 9분의 32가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면 보통 아이들이 이제 다 알아서 답을 냅니다. K가 9분의 32가 되니까 우리가 구할 게 f3이잖아요. 그럼 f3을 구하기 위해선 g3을 먼저 구하면 되고요. g3은 여기는 요식에다 대입하면 되겠죠. K는 9분의 32, 그 다음에 x에다 3 대입하면 9, 그 다음 3 빼기 2분의 3은 2분의 3. 이걸 계산하면 48이 나옵니다. 요 식에서 G3은 F3 마이너스 3이랑 같은데 G3 얘가 48이 나왔으니까 결국 F3은 뭐가 되면 되죠? 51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지금 한 문과 4등급 정도 되는 아이에게 문제를 풀 때 하나하나 끊어서 힌트들을 주고 아이가 그 힌트를 가지고 그 다음 접근하고 그 다음 접근하고 그 다음 접근하게 만들었고요. 아이가 배운 기본 개념들을 하나씩 연결을 하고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수학적 사고력을 요구하는 상태가 되죠. 수학적 사고력이란 건 아까 얘기했듯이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에서 보면 분류를 해야 되잖아요. 가능한 경우로 나열을 해서 분류를 해야 되죠. 그래서 그걸 찾아낼 수 있어야 돼. 만족하는 걸. 이거 어떻게 보면 또 노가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초등학교 때 푸는 최상위 혹은 심화 교재에 노가다가 있습니다. 근데 노가다가 정말 의미 없는 노가다도 있지만 이렇게 고등과정 문제를 풀 때 수학적 사고력을 요구하는 그런 의미 있는 노가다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그런 심화 문제를 풀어가는 게 다 쓸데없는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추론 능력, 주어진 개념을 가지고 문제에 적용하는 능력, 그리고 하나씩 나열해서 규칙을 찾고 가능한 모든 경우를 나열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이런 것들 자체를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길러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초등 사고력 수학 같은 경우도 제 자녀들 시켜봤더니 굉장히 괜찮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저는 이제 고3까지 지도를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을 분석을 해주면서 풀려줍니다. 그럼 이런 문제들 풀리다 보면 아까 같이 가능한 경우들을 나열을 한 다음에 그것들을 분류해서 문제에 맞는 것들을 찾아내는 연습들을 하죠. 그런 것들이 꽤 많이 초등 사고력 수학에 연습하게끔 잘 들어있어요. 사고력 수학 그냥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수학을 고3까지 오랫동안 지도를 하고 수학 전공자로서 문제들을 풀다 보니 내가 고3 애들 문제 풀어줬을 때 그 느낌하고 비슷한 느낌의 문제들이 사고력 수학에 연습하는 것들이 꽤 있더라. 이런 것들이 바로 고3 문제를 풀어가는데 어떤 기초가 된다. 킬러 문제를 풀어가는데 기초가 된다. 풀이를 보고 나면 쉽잖아요. 풀이 보고 나면 아, 별거 아니네. 나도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는데 못하죠. 어려운 문제들 보면, 이런 킬러 문제나 이런 문제를 보면 어떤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드냐면 굉장히 복잡한 장난감하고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아이들이 유튜브를 보면 유튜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조립하세요. 여기 조립하세요. 이렇게 이렇게만 완성돼요. 그러면 보통 뭐 1시간, 뭐 2시간 30분 정도 만들 장난감들을 이렇게 보면 그냥 그렇구나, 따라하면 되지 해서 따라합니다. 유튜브 하나씩 보면서 멈추면서 보다가 멈추고 따라하면 다 풀어요. 근데 나중에 야, 이제 너 그 유튜브 보지 말고 그 장난감 조립서도 보지 말고 네가 한번 풀어봐. 그럼 못 풀죠? 풀어봐. 그럼 못 풀어요. 왜 못 푸냐? 이거를 풀어가는 능력이 뭐냐면 추론 능력과 문제해결 능력, 수학적 사고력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이 자기가 그런 과정들을 하나씩 설계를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보고 이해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이런 거를 스스로 찾아내서 설계해서 풀려면 어렸을 때부터 이런 능력들을 연습을 하면 자동으로 본인의 몸에 이게 체화가 되기 때문에 이 문제들을 풀어나갈 때 하나씩 하나씩 하는 게 굉장히 쉬운 거고요. 그게 안 돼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듯이 제가 하나씩 끊어서 풀었죠. 하나씩 끊어서 야, 일단 개요 작성해. 개념 개요 작성.
그리고 네가 배운 게 뭐야? 여기 이 개념에서 네가 배운 거, 네가 안 게 뭐지? 그거 정리해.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여기 첫 번째에서 네가 알아낼 수 있는 것들을 먼저 시도를 해. 거기서 할 수 있는 걸 해봐. 그래프를 그려서 시도를 했어? 근데 안 됐지? 시행착오 괜찮아? 그럼 두 번째 단계로 이렇게 한번 대수적으로 접근해봐. 그렇게 접근해서 하나씩 주어진 조건 가지고 해봐. 이렇게 제가 유도를 해줬습니다. 그런 과정들, 그 문제를 풀어가는 연결고리들, 개념을 적용하는 방법들을 하나씩 이렇게 가르쳐 준 거죠. 자, 따라서 수학이 약한 학생들은 이런 부분들을 가르쳐 주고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이제 노트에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 아, 이렇게 하나씩 순서가 되는구나. 내 머리 안에 그런 능력이 없으니 노트에 정리해서 이런 방법들을 억지로 하나씩 차근차근 익혀야 되는 것이죠. 초등학교 때부터 개념을 스스로 보고 이해하는 능력, 개념을 문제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스스로 연습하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심화 문제를 풀면서 문제 해결력, 추론 능력, 수학적 사고력을 기르는 연습들, 이런 것들이 정말 소중하기도 하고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제가 보통 강조하는 것들이 개념 독학이나 심화 문제를 푸는 심화 능력들을 많이 강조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